이탈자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어딜 가자는 거야?
이탈자 만나러.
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이야기를 담는 드라담입니다. 오늘은 아마 지옥 이탈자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내용일 듯한데요. 천국보다아름다운 3, 4의 리뷰와 저의 뇌피셜까지 섬세하게 한번 파헤쳐 볼게요.
원래 내가 하는 일이
낙준이 저승에서 하는 일이 이승과 저승을 오가며 우편 배달을 하는 업무인데요. 그날도 일을 보러 갔다가 열차를 탔는데 솜이를 발견하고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대요. 이뻐서였을까요? 결국 솜이를 도와주게 됩니다.
이제 오해 풀렸지?
이 인간 여전히 지가 잘못한 걸 모른다.
낙준이 어떻게 솜이를 구해주게 됐는지 혜숙 할머니, 아니 혜숙 님에게 설명을 아무리 해줘도 낙준의 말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에 꼬투리를 잡아서 질투심은 더 극에 달하게 됩니다. 나 보는 줄.
나도 모르게 자꾸 눈이 가고 신경이 쓰이는 거야. 자꾸 눈이 가고 밑줄 신경 쓰인다. 밑줄.
그래서 솜이가 자기는 어디로 가면 되냐고 물으니까 혜숙님이 하는 말이,
너 가고 싶은 대로 꺼져라.
지하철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하얗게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열차에서 내리자마자 기억을 잃은 솜이는 오갈 데가 없었고, 이 문제로 낙준과 혜숙은 계속 싸우다가 화가 가라앉지 않아서 결국 혜숙은 엄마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가출이요, 가출.
엄마, 우리 혜숙이가 이렇게. 엄마.
그렇게 반갑게 둘은 재회를 했고, 딸이 너무 할매 모습이라, 아니 세월을 너무 많이 겪은 모습이라 엄마도 낙준처럼 상당히 당황했을 테지만 엄마 눈엔 아직 애라는 말이 또 그렇게 와닿네요. 이날 혜숙과 엄마는 오붓하게 밥도 먹고 잠도 같이 자는데 새로운 사실 하나를 알게 돼요.
갑자기 너희 아빠가 어디서 박합은 하얗게 바른 젊은 여자 하나를 데리고 오더라고.
남편이 젊은 여자를 데려왔는데 그 여자가 임신을 했고, 그 여자는 낳은 아이를 돌보지도 않고 애를 낳지도 않은 이 엄마가 젖을 물리고 했다죠. 그러고는 애 낳느라 수고했다고 이 둘은 온천여행을 가게 되는데요.
아빠랑 그 여자가 탔던 기차가 탈선을 했대.
착하게 살아야겠다고 다시 한번 생각이 드네요.
걔가 나야?
이렇게 혜숙은 출생의 비밀, 즉 엄마와의 관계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고 그날 밤 따뜻하게 하룻밤을 보냅니다. 다음날 낙준이 혜숙을 데리러 오며 집으로 돌아가고 엄마와의 대화 때문인지 한껏 너그러워진 혜숙은 솜이에게도 친절히 대해줍니다.
그쪽도 뭔 사연이 있겠지.
사실 엄마에게 가는 길을 묻기 위해서 센터장을 찾아가게 됐는데 이때 센터장이 혜숙에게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라며 혜숙을 위로해주는데 너무 와닿는 명언이었어요. 그걸 그대로 솜이한테도 써먹네요.
당신 이거 알지?
오! 이거 포도알이네? 오!
혜숙이 폭력, 욕설, 그리고 두 명의 머리끄댕이 사건으로 포도알 4개를 득템해 교화 시간을 채우러 교회를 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포도알이란 천국에서 지켜야 될 일을 지키지 않았을 때 포도알이 한 개씩 주어지는데요. 포도알 6개를 채우면 지옥에 가게 된다고 해요.
좋네 아주.
거기에서 기다리던 목사의 껄렁껄렁한 모습이 혜숙과의 환상 케미를 보여주는데요. 혜숙도 교회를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다 보니까 교화 중에는 졸거나 폭풍 질문을 쏟아내는 등 엉뚱 면모를 보여주는데 혜숙의 말빨에 둘이 배틀부터도 이기겠더라고요.
잘 거면 미리 자요. 예배 드릴 때 자지 말고.
충분히 자고 왔어요. 근데요.
네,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시죠?
놀아요? 목사님도?
목사도 부처님 오신 날 놀아도 되고요.
목사님 산타한테 선물 못 받겠네.
자매님 같은 분이 더 이상 안 오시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
말 돌려요. 교인 많았어요?
나도 못 이기겠어.
아이고.
한편 솜이에게서 영애의 모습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 의심을 한 혜숙은 천국 지원센터를 찾아가 영애의 생사를 확인하는데 이름이 나오긴 하지만 주소가 다르다며 지옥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했죠. 그렇게 영애가 사후세계로 왔다고 확신이 든 혜숙은 180도 변한 모습으로 잘해주는데 솜이도 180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가스라이팅이란 이런 것인가요?
방에 까버리면 되니까.
이탈자 장소 확정, 체포조 속히 투입 바랍니다.
한편 동사무소 같은 천국 지원센터에서는 이탈자가 생긴 것 같다며 긴장감을 주었는데요. 장면이 바뀌고 신도가 한 명밖에 없던 교회에 새로운 신도가 들어와서 한껏 신이 난 목사는 있는 멋 없는 멋을 내며 멋있게 교화하지만 도장 찍기 챌린지에만 관심 있는 혜숙은 콩을 가져와 콩물을 해먹으려고 셋이서 콩을 고르고 이런저런 얘기하던 중에 새 신도의 사연도 듣게 되는데요.
저승 가더라도 어디 가지 말고 거기 가만히 있어.
이 신도는 치매를 앓던 아내가 있었고 자신이 암에 걸려 아내를 더 이상 돌봐줄 사람이 없다고 판단해 둘이 동반자살을 했고 그 벌로 지옥에 갔다가 아내를 찾으러 천국으로 이탈한 것이었는데요. 아까 천국 지원센터에서 이탈자가 발생했다는 게 솜이가 아닌 이 신도였나 봅니다. 교회에 이 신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센터장과 사신들은 신도를 잡으러 교회에 오게 되고 아내를 너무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해숙을 인질로 삼아 아내를 찾아달라고 합니다. 그 시간 낙준은 우편 배달을 하기 위해서 이승으로 내려와 있다가 이 소식을 듣고 치매 아내가 실뜨기 했던 목도리를 전달해주려 급히 천국으로 가게 되죠. 치매 아내가 손에 늘 가지고 있던 게 저는 젓가락인 줄 알았는데 실뜨기 할 때 쓰는 바늘이었나 봐요. 해숙과 낙준처럼 이 부부도 아내가 병을 앓기 전에는 알콩달콩 했나 봐요. 그렇게 설득에 성공한 낙준은 해숙을 구출해 주었고 신도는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며 사회 마지막을 장식했는데요.
영애야.
영상 마지막 부분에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 나와서 너무 놀랬는데요. 바로 영애가 지옥에 와 있었던 건데요. 이 장면에서 영애가 솜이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두 인물이 각각 다른 곳에 있으니 더 이상 그런 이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한 번 더 꼬아서는 아마 솜이가 영애 엄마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고요. 왜냐하면 4, 5 열차를 탄 시기상으로 봤을 때 솜이는 낙준보다 늦게 죽고 해숙보다는 빨리 죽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승과 저승을 넘나들면서 우체부일을 하던 낙준이 열차에서 솜이를 구해준 것으로 보면 사후 세계로 가게 된 순서가 낙준, 솜이, 해숙 이런 순서란 말이죠. 이상하게 눈에 밟힌다는 낙준은 솜이가 영애와 관련된 인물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솜이가 해숙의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자는 장면도 또 영애 엄마에게서 나온 영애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 그런 솜이가 지옥으로 끌려갈 뻔했던 건 아마 어린 영애를 버린 대가였을 테고, 실화에서도 빚 받으러 간 곳에 영애 아빠만 나왔고 엄마는 나오지 않았잖아요. 저는 이렇게 살짝 예상을 해봤고요. 여러분은 솜이가 누구라고 예상하시나요? 5회에서는 이 실마리가 더 어떻게 풀릴지 꼬일지 본방사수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